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켐온입니다. 켐온은 저희도 지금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죠. 금일 종가 3,555원 플러스 3.64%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 시간외 거래 마감됐죠. 마감가는 3,510원 마이너스 1.27% 하락 마감한 상태인데 시외로는 딱히 크게 의무부여하진 않고, 우선 차트상 자리만 본다면 지금 밑꼬리 흔적 남겼던 아래 3,310원 선, 이게 지금 20일 이평선과 맞물려 있는 자리인데 지켜주면서 종가 흐름은 이평선 돌파하는 흐름 일봉상 보여줬고, 분봉상 봐도 오후 3시 기점으로 수급이 몰리면서 긍정적으로는 정규장에서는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 일봉상 다시 보면 자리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도 다들 경험하셨듯 기술적 자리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한들 결국 수급 못 이겨요. 첫째도 둘째도 가장 확실한 재료는 수급입니다. 근데 오늘 켐온의 수급이 어때하냐? 오늘 수급 동향은 평이해요, 사실. 다만 지금 수급을 모을 수 있는 재료분이라 할 수 있는 요소가 감지되기 시작하죠. 서두부터 말씀드리지만 켐온 오래 보진 않아요, 저희 관점에서는. 다만 시세가 나올 땐 크게 나오고 타이밍 맞춰 빼먹고 나오면 될 종목으로 분류는 합니다. 지금은 정리가 아니라 조금의 기다림을 가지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종목 볼게요. 켐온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듯 SK바이오사이언스와 코로나19 백신인 비임상 같이 시험을 진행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근데 이러한 보도가 나왔어요. 제가 아까 찾아봤었는데, 모더나가 우리나라 제약사와 백신 위탁 생산 또는 공급을 위한 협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아까 기사를 한번 찾아봤었는데, 네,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모더나가 우리나라 제약사와 백신 위탁 생산 또는 공급을 위한 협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그러면서 분봉상 아까도 우리가 봤지만 오후 3시 기점으로 켐온의 수급이 조금은 몰리면서 마감되었는데, 근데 아까 우리가 봤던 이 기사 내용을 다시 천천히 보면 이미 8월부터 모더나는 국내 대형 제약사와 LOI 체결을 위한 회의를 했다고 하고, LOI 그러니까 이 협력 의향서 이게 체결이 완료가 되면 국내 위탁 생산 형태의 공급인지 아니면 단순 백신을 완제품으로 수입한 이후에 공급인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모더나도 아직 미국에서 임상 3상을 진행 중인 상황이라 그 결과는 나와봐야 하는 것이고, 일단 예측은 그거죠. 보도 내용도 그거고, 11월 이번 달 안으로 유효성과 안정성 등 임상 중간 결과를 발표한다고 하죠. 모더나가 시장 이슈의 중심이 될 배경은 만들어진 11월인데 중요한 건 사실 그 어떠한 정확한 오피셜 팩트체크된 부분은 없다는 거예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전에 아스트라제네카와 백신 생산 계약 체결했다는 등의 오피셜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가 지금 어디랑 대형 제약사가 어딘지도 아직 우린 모르죠. 그럼에도 켐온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결국 시장의 관심이 단기적으로 어디에 쏠릴 것이냐, 이것만 체크하면 되는 건데, 결국 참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주포가 올리는 거죠. 결국 이전 차트 패턴을 보면서 좀 멀리 볼게요. 이전의 차트 패턴을 보면서 세력이 올릴 마음이 있는가 아닌가를 추측해 보는 건데, 켐온은 이전부터 윗꼬리 단 음봉, 길게 단 음봉 만들어주고 조정 또는 횡보 만들어주고 보이다가 다시 급등, 그리고 다시 음봉, 윗꼬리 길게 단 음봉 만들어주고 하락하다가 다시 급등, 이러한 패턴 반복적으로 나와졌는데, 이게 반복적으로 유지되는데 차트만 봤을 때는 만약에 21선 아래에 있었다면은, 이때처럼 아래에 있었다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 상태 다시 21선 위로 올라타졌고 지금 윗꼬리 계속 형성되면서 이걸 좀 멀리 가까이서 볼게요. 그러면 지금 윗꼬리들 계속 형성해주면서 형성하면서도 계속 옆으로 기고 있는 부분은 일단 시장에 관심은 있는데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5일선은 고개 드는 모습, 11선 걸쳐서 턱걸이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차트만 봤을 때는 그림은 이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해서 진입 시점으로는 나쁘진 않다고 봐요. 대신 이게 일반적인 기술주들처럼 정말 산업의 업황을 보고 그러한 관점으로 매매하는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 부담 없는, 그러니까 비중은 낮춰서 진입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 목표점을 본다면 역시나 전고점, 그렇다고 여기 4,500원 라인 뚫고 꼭지 만들었던 여기까지는 아니고, 여기까지는 사실 트레이딩 못할 것 같아요. 시세가 반영이 된다면 4,000원, 4,000원 선을 단기 목표 구간으로 끊어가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는 종목이고, 손절 라인은 칼같이 짧게 방망이 짧게 잡고 오늘 아랫꼬리 달았던 밑꼬리 달았던 3,300원 라인, 이 종가 기준 본다면 마이너스 6% 정도 될 텐데 그 이후에 다시 반등해서 추력 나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조금씩 눌리면서도 우상향하는 이 그림이, 이 움직임이 꺾인다면 일단 방망이 짧게 잡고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게 저희 의견이고, 다른 누군가는 여기서 또 추가 매수하고 아래에서 추가 매수하고 이런 의견들이 있겠지만 애초에 짧게 관점 잡고 저희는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금 확대는 의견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일단 아까도 봤듯이 시외로는 조금 빠지긴 했는데 이전 급등분에 대한 단기 매물 소화는 어느 정도 이뤄졌다 보고 있어서 시세가 한 번 정도 더 튕겨 나올, 그러니까 더 추락 나올 것으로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단 기대는 하되 무리한 트레이딩은 지양하는 종목이다. 굳이 오래 끌고 가진 않는다. 이렇게 저희 의견 드리면서 켐온 짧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 여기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시초가 단타 매매 진행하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듯하고, 오늘의 결과만 짧게 한번 살펴보자면 오늘이 11월 2일이죠. 네, 두 종목은 목표가 도달했고 한 종목은 손절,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시초가에 드릴 때 목표가와 손절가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해서 목표가와 손절가만 지켜주시면 안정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